자, 파워업 오 강의 이 번 들어갑니다. 자, 이 번은 일단 주제는 이런 거야. 주제. 적혀있니? 안 적혀있으면 좀 적어볼까? 전쟁을 정당화하는 이유는 전쟁을 규제하는 그런 국제적인 협약의 배경이 되었다. 처음에는 이런 이유 때문에 전쟁을 해야만 해, 전쟁을 할 권리, 뭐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그게 나중에는 전쟁을 좀 규제하는 어떤 국제적인 협약, 그런 것의 배경이 되었다라는 이야기야. 그러니까 이 글은 뭔가 옳고 그름의 이야기나 뭔가 주장하는 그런 글은 아니라는 거지. 자, 글 위에다가 주제를 이렇게 적어보고. 자, 그럼 가봅시다. There has always been. 음, there 뒤에 비동사는 뭐가 있다라는 뜻이고 has been이니까 있어 왔다 정도 되겠네. 그것도 항상 있어 왔습니다. 그런다. 뭐가 있어 왔대? Conflict가 뭐죠? 이런 단어 알아주셔야죠. 갈등이지, 갈등. 자, 갈등은 늘 있어 왔습니다. 그랬는데 어, between 나왔어. 뭐 사이의 갈등 이 말이네. 자, between nations니까 나라들 사이의 갈등. 국가들 사이의 갈등이라는 것은 늘 있어 왔고요. 자, and 그리고 하고 이제 내용을 또 이어가려는데 despite라는 전치사로 시작하네요. 자, despite는 그걸로 잘 나오잖아. 접속사인 although나 though, 전치사는 despite. 뜻은 이제 뭐뭐에도 불구하고라고 같은 뜻이지만 얘는 전치사라는 점. 그러니까 뒤에는 문장 못 오고요. 그냥 명사 올 거야. 뒤에 보니까 진짜 명사 왔네. An almost universal 음, condemnation of the use of force. 길이가 길다고 문장 아니죠. 어, 요거는 그냥 명사야. 이게 뭔데요? Universal 하는 거는 보편적인이라는 형용사다. 많이 쓰는 표현이니까 이런 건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보편적인 condemnation은 비난, 비난이란 뜻입니다. 자, 그럼 보편적인 비난 그랬는데 of 무엇의, 그러니까 뭐에 대한 비난? The use는 사용인데 무엇의 사용? Force가 명사로 쓰이면 힘이잖아. 그러니까 무력 이거 얘기하는 거야, 지금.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 무력의 사용에 대한 보편적인 비난에도 불구하고, 그렇잖아. 뭐 갈등 있다고 바로 무력을 써버리고 뭐 총 쏴버리고 대포 쏴버리고 뭐 어, 미사일 쏴버리고 이런 식의 무역의 아, 무력의 사용, 힘을 써버리는 거 그거는 보편적으로 다들 비난을 하지. 근데 그런 비난에도 불구하고 이랬다. 그런 비난에도 불구하고 자, international conflict 요게 이제 and 뒤에 나오는 두 번째 문장에서 주어야. 음. 자, 요거는 국제적인 이런 뜻이죠. 국제적인 이런 갈등들은 frequently 자주 빈번하게 result in 합니다. 자, result in 같은 요런 숙어는 우리가 뜻을 좀 다시 한번 정리하자. 요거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요런 뜻이야. 그래서 같은 뜻으로는 초래하다 cause라든지 또는 bring about 그리고 또 많이 쓰이는 lead to 같은 거 있죠. 어떤 결과로 이어진다라는 거. 어, 뒤에 게 결과야. 어떤 결과를 초래하다. 자, 첫 번째 문장 그래서 해석을 해보자면 나라들 사이에 갈등은 늘 있어 왔어. 서로 갈등은 있지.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막 금방 무력을 써버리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보편적으로 다들 비난을 해. 근데 그런 비난에도 불구하고 국제적인 갈등은 자주 뭐로 이어진다? War, 전쟁으로 이어진다라는 거야. 에이, 함부로 무력 같은 거 사용하면 안 되지 라는 거는 다 보편적으로 갖고 있는 가치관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라들 사이에서의 갈등이 전쟁으로 종종 음, 빈번하게 이어집니다. 자, 그러더니 but can war ever be justified? 이런 질문이 나오네. 자, 하지만 이 전쟁이라는 것이 justify 될 수 있나요? 물어본다. justify는 정당화하다. 그치, 정당화시키다. 근데 그걸 지금 수동태로 썼습니다. 앞에 can이라는 조동사 때문에 수동태 be pp 할 때 be는 원형으로 썼네. 자, 그러면 전쟁이라는 것이 과연 정당화 될 수 있나? 이렇게 묻고 있어. 빈번하게 그래, 전쟁이 일어나고 있어. 그렇다고 해서 이 전쟁이라는 게 정당한 거야? 정당화될 수 있어? 응. 보자. 자, this was a question. 자, 이것은 질문이었습니다. 그랬는데 first addressed. 여기 뒤에 나오는 addressed는 피피인 거 이 정도는 알아보겠죠. 자, address 주소 말고 그러면 동사로 어떤 뜻이 있나 보지? 어떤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을 제기하다 라는 뜻이 있어, address가. 그러니까 지금은 뭐라고 해석할까? 제기된 해서 앞에 있는 그러면 question을 꾸며주겠지. The first, 처음으로 제기된 이 말이지. 처음으로 제기되었던 그런 question이었대. 음, 그런 질문이었대. 그런 문제였대. 그런데 by가 나오니까 누구에 의해서 처음으로 제기되었지? 뒤에 나오네. 중세 시대에 Islamic과 Christian philosophers 요 사람들. 그러니까 중세 시대 때의 이슬람, 음, 이슬람하고 또 크리스천 기독교 philosopher 철학자죠. 그러니까 중세 시대 때의 이슬람과 기독교의 철학자들에 의해서 처음으로 제기되었던 그런 의문이었다는 거야. 과연 전쟁이라는 것이 정당한가? 이런 의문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this라는 거는 위에 있는 요 의문을 말하는 겁니다. 자, 뒤에 봐. 앞에 문장 이렇게 끝났는데 콤마를 찍었어. 그냥 콤마만 찍었기 때문에 뒤에는 they라고 쓰지 않고 who라고 이 philosophers들을 받아준 거다. 아, 그런데 그 철학자들은 이 말이잖아. and they죠. 그래서 and 없기 때문에 등위 접속사 없으니까 그냥 콤마 찍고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연결했다. 아, 그런데 그들은 came to the conclusion, 결론에 도착을 했대. conclusion이 결론이죠. 자, 그런데 어떤 결론이요? 결론이든 fact든 아이디어든 그런 단어 뒤에 나오는 that절은 보통은 동격의 that절이야. 그러니까 that절이라는 결론이야. that절의 내용이 바로 결론하고 같은 거야. 자, 그래서 that절이라는 결론에 다다랐습니다.
자, 접속사 that이니까 그 뒤에 완전한 문장이 나올 텐데 그 안에 다시 또 if절이 나오고 주절이 나오고 이런가 봐. 자, 일단 if절부터 해석을 한번 해볼까? if절 꽤나 긴 것 같은데. 와, if절. 여기까지 다 if절이네. 왜냐하면 중간에 이제 and로 연결되어 있고 요까지가 다 if절이야. 그러니까 that절 안에서 이렇게 if절이 있고 그 다음 주절이 있고 이 전체가 that절이네요. That절 엄청 기네. 자, 일단 if절부터 해석해 볼 건데 자, 만약에 전쟁이 satisfy 한다면 satisfy는 음?
희생.
아, sacrifice랑 비슷하지. 어, 그건 희생이고 얘는 충족시키는 거야. 원래 만족시키다 이런 뜻이잖아. 그래서 만약에 전쟁이 충족시킨다면 뭐를요? Three main criteria. 세 가지의 어떤 주된 기준들을. criteria라는 단어는 기준이라는 criterion이라는 것의 복수형이다. 특이하게도 on 했던 것을 on을 a로 고쳤더니 복수형이 됐어. 가끔 그런 애들 있잖아. s 붙이는 게 아니라 뭐 현상도 phenomenon 그게 현상인데 phenomena 이러면은 현상들 복수형 되는 거. 매체도 medium 단수인데 media a로 고치면 미디어가 어, 복수형이야. 그런 것들. 자, 그러면 세 가지 어떤 기, 어, 메인 기준들을 충족시킨다면 그래놓고 짝대기가 나왔으니까 이제 그게 뭔지가 나오겠지. 세 가지 기준. 자, 첫 번째. It must have authority. 그것은 가져야만 한대. 뭘? 권위를 가져야 된대. 그러니까 권위 조금 더 부연 설명해놨어. 선언된 그랬는데 by 뭐에 의해서? 국가라든지 또는 ruler 하면 지배자죠. 그러니까 국가나 지배자에 의해서, 통치자에 의해서 선언된 그런 권위, 이게 있어야 된대. 자, 세 가지의 기준이 있다 그랬기 때문에 세 가지를 할게. 첫 번째로는 이런 권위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cause가 또 있어야 되고요. cause는 뭐지? 원래 네가 알고 있는 거 이유 뭐 이런 거잖아. 그치? 또는 대의, 그래서 큰 뜻이라고 대의 같은 것도 cause라 그래요. 자, 이유 그랬는데 이것도 부연 설명이 괄호 안에 있습니다. To recover. recover 하는 거는 다시 되찾아오고 회복하고 이거잖아. something을, 어떤 것을 되찾아와 회복을 해. 근데 어떤 something이요? 요렇게 또 뒤에 관계대명사 절이 설명하네. That has been taken. Taken 되었던, 즉 어, 빼앗겼던 이 말이지. 빼앗겼, 빼앗겼던 그런 something을 되찾을 그런 cause요. 그런 이유요. 이게 두 번째 기준이었어. 첫 번째는 권위. 즉, 뭐 국가나 통치자에 의해서 선언된 그런 권위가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빼앗긴 무언가를 되찾는다라는 그런 이유. 그리고 and 나오니까 이제 마지막 거지. 자, 마지막 세 번째는 이거야. Intention. Intention은 의도라는 뜻이죠. 그리고 세 번째 기준은 의도인데요. The goal of restoring the peace. 그러니까 평화를 회복하려는 그런 목적, 그런 목표. Goal, 목적이죠. 목표. 음. Restore 하는 것도 역시 다시 되돌이키는 거야. 회복하다 뭐 이런 거야. 그러니까 평화를 회복하기, 회복하는 그런 목적. 즉, 이 세 가지 어떤 기본 기준이 있대. 메인 기준이 있대. 이 세 가지 메인 기준. 자, 만약에 전쟁이 이것을 충족한다면, 이 세 가지 기준을 충족한다면이야. if절의 내용 봤죠? 전쟁이 이 세 가지의 기준들을 충족한다면 해놓고 이제 짝대기 짝대기 해서 그 세 가지가 뭔지 쭉 설명하더니 이제 주절 나옵니다. 그렇다면 there is 뭐가 있습니다. 뭐가 있어? Such a thing. Such는 항상 이런 식이지. Such 뒤에 a라든지 an이 오고 형용사 그 뒤에 명사. 형용사는 뭐 없으면 없어도 되고. Such a 명사. 그러한 것 as. 우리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합니다. Such A as B. Such A as B. 그러면 B 같은 그런 A. 이렇게 해석하면 돼. 그래서 어, just war 이게 뭐야? Just 그냥 단지 하는 그 just야? 아니, 그럴 리가 없지. 왜냐면 얘 지금 명사 꾸미고 있기 때문에 형용사로 쓰인 just는 이거 justify 할 때랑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냐? 정당화하다라는 justify 얘는 형용사 꼴. 그러면 형용사로는 정당한이 되는 거야. just가. 음. 자, 그러면 정당한 전쟁 같은 그런 것 그것이 있다는 거야. 만약에 이 세 가지 조건만 충족한다면. 그러니까 전쟁의 정당성을 가지려면, 어떤 전쟁이 정당성을 가지려면 이 세 가지, 저 세 가지 초록색 조건들을 충족하면 돼. 그러면 아, 그거는 그래, 전쟁할 만하네. 이거는 전쟁 뭐 인정. 어, 이렇게 해준다는 거지. 자, 그래서 이게 전체 that절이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결론에 도달했다는 거야. 이 사람들이. 옛날에 이제 막 중세시대 때 Islamic하고 크리스찬 철학자들이 이런 문제를 처음으로 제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합의점에 도달한 어, 결론이 바로 이 내용이야. 이 세 가지 조건 충족하면 음, 그런 전쟁은 정당한 전쟁이야 라고 결론을 내렸대. 조금 길었어, 이 문장. 더니. 음. 음. 자, 그 다음 보자. 그리, 그러더니 이제 the idea, 음, 어떤 생각, 그, 그 생각 이랬는데 짝대기 안에 설명해놨어. The right to go to war. 그 생각이라는 건 즉 권리래. Right 명사로 쓰인 거 보이죠? 어, 권리. 뭐 할 권리야 이거? 전쟁으로 나갈 권리, 즉 전쟁을 할 권리 이 말이야. 전쟁할 권리.
음, 라는 이제 그 아이디어, 그 아이디어는 later became 나중에 뭐가 되었대? A matter 어떤 matter 문제가 되었는데 for 누구의 문제? International agreement. 이건 뭐지? 국제적인 합의지. Agreement는 서로 합의하는 거. 이것은 나중에 국제적인 어떤 합의 또는 협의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moral philosophy. 그러니까 도덕적인 어떤 철학이라기보다는 처음에 나왔을 땐 철학자들이 과연 전쟁이라는 것이 정당한가, 정당한 전쟁이라는 게 있는가 라는 약간 철학적인 질문에서 그래서 이제 이 세 가지 충족하면 그것은 정당한 전쟁 이런 식으로 합의에 도달을 했잖아. 약간 처음 나왔을 때는 그러니까 좀 철학적인 내용이었어. 전쟁의 정당성, 뭐 목적, 이것이 뭐 부당한가 정당한가. 근데 이게 나중에는 어디에 써먹었다는 거야? 그런 도덕적인 철학이라기보다는 그거보다는 국제적인 어떤 협약 같은 거, 협의 같은 거, 음, 그런 문제가 되었습니다. 요 초록색 기준 세 가지가 말이지. 자, 그리고 and more detailed criteria. 아, 그리고 더 디테일한, 아까 요거 기준이라 그랬지? 자, 그리고 더 디테일한 기준들 그랬는데 for 뭘 위한 기준이요? 정당한 사용이요. 무엇의 사용? Force의 사용이요. 요거 좀 잘 잘라줘라. 자, 이렇게 잘랐는데 주어는 뭐냐 지금? and라는 어, 요 등위 접속사 뒤에 문장이 다시 나왔는데 이 문장의 주어가 뭐길래 were 쓴 거지? 바로 앞에 있는 force 단수인데요. 이러면 안 되지. 이 force가 주어 아니잖아. 그러면 정당한 use 이게 주어인가요? 이것도 아니지. 왜냐하면 봐봐. 일단 and 뒤에 처음 시작하는 거는 더 디테일한 기준들이라는 요 단어 보여? 어, 근데 그 단어 뒤에 이제 for 나오잖아. 우리 앞에 명사가 나왔는데 그 뒤에 전치사 for이든 in이든 by든 전치사가 나오면 어떻게? 그냥 수식하는 애야. 끊어줘. 이 뒤에는 주어 없어. 이 앞부분에 그러면 criteria 얘가 주어인 거야. For 나오고 of 나오고 얘네들은 다 그냥 전치사구니까 묶어서 기껏해야 얘 꾸며주는 역할밖에 안 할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주어가 되는 단어는 결국 이거네요. Criteria. 더 상세한 이거 기준이야, 기준들이야? 내가 아까 전에 기준들이라고 얘기했었지. 이거의 단수꼴은 criterion이야. 이게 단수형이야. 그래서 criteria라는 복수 명사 얘가 주어니까요. 어, 복수. 얘가 주어라서 동사를 were 썼다고요. 저런 수일치 문제. 요거는 수일치 내, 어, 내기 좋게 생겼다. 바로 앞에 막 이런 애들이 있어가지고. 자, 그러면 더 디테일한 그런 Criteria, 기준들. 그러니까 정당한 어떤 무력의 사용에 대한 그 기준들이 어떻게 됐다? 설립되었다, 확립되었다, 세워졌다라는 거야. establish가 세우다, 설립하다, 확립하다지. 그러니까 그런 기준이 세워졌습니다야. 그러니까 국제 협의로, 국제적 협약으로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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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건이 충족되면 이것은 정당한 전쟁으로 인정, 국제사회에서도 인정, 뭐 이렇게 한다는 거야. 그거에 못 미치면 어 저거는 어 불법적인, 저것은 어, 안 되는 전쟁, 말이 안 되는 전쟁 이렇게 해서 막 규탄하고 뭐 이럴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래서 these 이것들은 포함합니다. 그랬는데 어 저럴 때는 우리가 이것들이 뭐지 하는 거 찾아봐야지. 당연히 이거 아니겠어? 이 기준들, 그치? 그래서 these라고 받아준 거야. 이것들은 포함합니다. 뭘 포함해요? 뒤에 나오는 the ideas. 이런 생각들을 포함합니다. 그랬는데 of proper authority. 아까 위에서 언급했던 그 초록색들 여기 나오네. 정, 어, 적절한 authority 권위죠. 아까 위에서 봤던 그 기준 세 가지 나와야 됐지. 음. 자, 그래서 적절한 권위와 그리고 just cause. 아까 just 정당한이라고 얘기했었다. 형용사로는, 그치? 정당한 이유. 마지막 세 번째 뭐였더라? And 그리고 right intention. 올바른 의도. 이게 원래 세 가지 어, 기준이었잖아. 그러니까 이 기준 제대로 잘 충족하면 이 말이야. 다 좋은 형용사들이 막 꾸며주고 있네. 적절한 권위, 정당한 이유, 그리고 올바른 의도. 이런 ideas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뭐가요? 그 기준들이요. 됐어? 이 these가 바로 이 기준들 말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 기준들이라 함은 바로 이런 초록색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런 초록색들의 아이디어를 포함하고 있고요. But also added. 어, but also 나왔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 말이겠지. 그것뿐만 아니라 added. 뭐까지 추가했대? Principles. 요건 뭐지? 다 알면 얼마나 좋겠노, 이런 단어. <laughs> 원칙, 어, 원리 뭐 이런 거야. 자, 그리고 또 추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but also 하는 거는 include 이런 내용을 포함하고 있고요. 그뿐만 아니라 또 이런 것까지 추가했습니다. 동사 두 개 연결해주고 있어. 이 but 하는 것은. 자, 그리고 또한 원칙. 그랬는데 무슨 원칙이요? 뒤에 나오는 거. 원래 probable, probably, 아마도, 뭐 어쩌면 하는 거잖아. 그래서 이거 probability 해서 명사로 쓰여서 확률, 어, 가능성 맞아. 그 뜻이야. 자, 그래서 success, 성공, 그리고 last resort는 최후의 수단, 마지막 수단, resort 수단이라는 뜻이 있거든. 음. 그래서 성공 확률과 그리고 또 최후의 수단이라는 원칙도 이제 여기에 추가시켰다는 거야. 됐어? 원래 가지고 있던 세 가지 기준이었던 초록색들 저기다가 플러스 성공의 확률과 아 그리고 또 최후의 수단이라는 그런 원칙들까지도 어, 추가를 해서 국제적인 어떤 협, 협의가 됐다, 협약이 되었다 이런 거지.
자, 그래서 the rules, 그 규칙들은 그랬는데 여기 봐. 여기는 ing면 이게 동사 아니라 당연히 뭐겠어? 요렇게 꾸며주는 현재 분사 ing겠죠? regulate를 하는 그 규칙들 이렇게. regulate가 규제하다야. 자, 그러면 전쟁을 규제하는 그 규칙들은 해서 이것도 수일치 나오기 너무 좋게 생겼네요. 주어는 were 아니죠. 주어는 뭐다? 여기. 그지? 그래, 규칙들이 주어야. 뒤에 있는 ing든 피피든 to부정사든 뭐 아니면 관계사 절이든 이런 식으로 주어 꾸며주느라고 주어 뒤에 이렇게 주렁주렁 매달린 애들 많아봤자 우리는 딱 묶을 수 있잖아. 그치? 자, 그러면 주어는 the rules라는 복수형 주어네. 그러니까 동사도 were이라고 복수형 동사 쓴 거 이런 거는 표시해야지. 그치? 수일치 문제 지금 내기 좋게 생긴 거 두 번이나 나왔어. 아까 여기서도 were, 여기서도 were. 음, 걔네들의 주어 좀 잘 찾아줘라. The rules였고 그래서 were 썼고요. 아까 위에 것도 주어가 criteria라는 복수형 주어. 음. 자, 그러면 전쟁을 규제하는 이러한 규칙, 그 규칙들, 그 규칙들은 were agreed. 음, 수동태였구나. Were agreed니까 합의되었습니다. 그치? agree 되었다, 동의되었다는 거야. internationally 하게. 즉, 국제적으로 합의되었어요. By. 뭐에 의해서 나오네? A succession of Geneva Convention. 제네바 협정이야, 이거. 제네바, 그러니까 a succession of는 뭐냐 하면 성공 아닌 건 알지? 성공은 뭐야? 그냥 success가 성공이지. succeed가 두 가지 뜻이 있거든. 성공하다가 있고 계승하다, 이어받다 쭉 연결되는 거 그런 뜻이 있어가지고 성공이라는 명사는 success. 그러면 succession 하는 거는 그런 어, 계승, 이어짐 그거야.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에요? A succession of는 a series of랑 똑같아. 한 시리즈로 쭉 이어진 일련의. 그러니까 앞으로 너 해석할 때는 a series of나 a succession of가 나오잖아. 그럼 그냥 버려. 별로 해석할 때 안 중요해. 알겠니? 이거 그냥 버려. 자, 그래서 뭐에 의해서 합의가 되었다? 제네바 협정. 들어본 것 같지 않냐? 제네바 협약 뭐 이런 거. 음. 그래서 이 제네바 협정, 제네바 협약이라는 것에 의해서 앞에 나오는 요 규칙들이 실제로 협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네바 협정이라는 것이 탄생하게 되었어.
예.
어, 제네바 협정이라는 게 이제 이런 뿌리에서 나오게 됐다라는 거지. 오 강에 삼, 사 쭉 다 이어서 할게.
네?
안 들어갈, 안 들어갈까?
안 들어갈 거예요.
아, 나중에 들어가면 찜찜한데 잠깐만.